할 수 있는 스타일링 알려준다고 그러거든요. 딱 삼십 초. 시간 재셔도 돼요. 삼십 초 만에 할 수 있는 정말 간지나는 스타일.
시간 재셔도 돼요. 삼십 초 만에 할 수 있는 정말 간단한 스타일. 자, 다음번 방송 기대해 주시고요. 그럼 다음번에 뵙겠습니다. 삼십 초 만에 할 수 있는 스타일 알려주신다고 그러거든요. 딱 삼십 초. 시간 재셔도 돼요. 삼십 초 만에 할 수 있는 정말.
자, 안녕하세요. 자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내일 아인 선생님이 삼십 초 만에 스타일링을 한다는데 가능할 것 같아요. 지금 삼십 초 만에 인간적으로 일 분 삼십 초?
일 분 삼십 초.
일 분 삼십 초? 분명히 그 사람이 삼십 초 만에 한다 그랬잖아.
앞에 얘기를 못했네요. 일 분 삼십 초.
삼십, 삼십 분, 삼십 초 만에 해야 돼.
삼십 초는 안 될 것 같아요.
이거 첫 방부터 장난치면 안 돼, 우리.
삼십 초는 하면은 제가 좀 말이 안 되는 삼십 초인데 이거는 안 될 것 같습니다.
예. 그럼 일단, 일단은 그러면은 원래 우리 원래 이게 어색한 게 컨셉이야.
제 컨셉이에요.
네, 자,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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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, 얼굴 하얗게 보여.
네, 보여요. 얼굴 허옇게.
<laughs> 얼굴 하얗게 보여.
귀신인 줄 알아.
귀신처럼 와요. 칼국수 먹는 게 다 보여. 자, 그러면 이따가 제가 저녁에 먼저 삼십 초 만에 제 머리를 스타일링하는 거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올릴게요.
예, 알겠습니다.
내가 삼십 초 만에 하고 아니 선생님 삼십 초 만에 안 된다.
음,
빵이로 확 그냥.
알겠습니다.
오케이? 자, 그러면은 일단 요셉 선생님 일하셔야 되고 저 고객, 고객님이 계시니까 가야 될 거고요.
저 또 일하러 가야죠.
일단 제가 오늘 저녁에 삼십 초 만에 내 머리를 두 가지의 스타일링을 하는 걸 올릴 거예요. 이거 내일 안 되면은 조명이 안 좋아.
조명이 안 좋네.
근데 조명이 밝으면 내 못생김이 드러나.
어, 조명이 안 좋아.
못생김이 드러나. 막 머리숱도 없는 것 같다, 이건. 아, 진짜. 하여간 일단은, 일단 저녁에 제가 삼십 초 만에 제 머리 갖고 두 가지 스타일링을 할 거고, 내일 아인 선생님이 과연 삼십 초 만에 남자 머리 스타일링을 할 수 있을 것인가. 삼십 초 만에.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.